어릴 적 한 번쯤 해봤을 우리집에왜왔니 놀이가 일본 위안부의 잔재이다라는 논쟁이 이슈가 되고 있습니다. 최근 한 포털 사이트에 올라온 유튜버의 영상으로 이슈가 되긴 했지만 이 논쟁이 이번이 처음은 아닙니다. 예전에도 같은 논쟁이 있었지만 별다른 조치 없이 지나갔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교육부에서 조사를 한다고 합니다. 이 놀이가 위안부의 잔재이다 라고 하는 측의 주장은 이러합니다. 일제강점기 시절 유곽의 포주가 딸을 팔려는 어머니에게 집으로 찾아가 딸을 사고 파는 모습을 노래화한 것이라는 겁니다. 여기서 유곽이라는 것은 일제강점기 시절 일본에 의해 조선에 조성된 국가의 허가 또는 묵인을 받고서 성매매 영업을 하는 업소나 집결지인데요. 우리집에 왜왔니의 소절은 딸을 팔려는 어머니의 입장의 가사이고, 꽃 찾으러 왔단다 해서 꽃은 소녀나 딸을 의미하고 포주가 딸을 사려는 입장의 가사이다 라는 것입니다. 이 놀이가 위안부의 잔재이다 라고 주장한 사람들의 말대로라면 일제강점기 시절 우리나라의 어머니가 자진해서 딸아이를 포주에게 팔고 위안부가 되었다라는 의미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일본에게 위안부 사건에 대한 진정어린 사과와 배상을 바라는 것은 모순적인 행태가 될 수 있습니다. 일본이 늘 말하는 우리나라 위안부 피해자분들이 자진을 한 것이라는 주장에 더 힘을 실어주는 모습이 될 수도 있는 것이죠. 명확한 근거는 영상에서는 나오지 않지만 일본의 하나이치 몸매라는 놀이와 유사하다는 것과 여러 문헌을 참고했다라고 나옵니다. 먼저 하나이치 몸매라는 일본의 이 놀이 또한 해석을 하면 일문전에 팔린 소녀라는 뜻이 되고, 하나이치 몸매라는 놀이의 가사 또한 포주에게 딸을 팔려는 어머니의 모습을 이야기하고 있다고 주장합니다. 하지만 이 놀이 자체도 일본 내에서 유래에 관해 많은 주장들이 있고 명확한 근거가 없습니다.
또한 참고했다는 문헌의 책들 중 몇 가지를 보면 대부분 1970년대 이후 만들어진 책들로서 책의 내용에 일본의 전통놀이와 한국의 전통놀이가 비슷한 것이 많다 정도입니다. 또 1927년도부터 1945년 해방 전후 일본 아이들의 놀이문화를 기술하고 묘사한 책도 있는데, 하지만 이것 또한 일본의 전통놀이와 우리나라의 전통놀이 중 어느 것이 먼저 발생되어 일본이 우리나라에 영향을 미친 것인지 우리나라가 일본에 영향을 미친 것인지 명확하진 않습니다. 또 일본의 잔재라고 주장하는 놀이 중 말뚝박기, 비석치기, 대문놀이 등 여러가지 놀이가 있습니다. 이 사진은 16세기 외국 화가의 작품으로 서양에서도 말뚝박기를 하였고 우리의 기마전과 대문놀이와 비슷한 놀이를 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세계의 많은 나라가 비슷한 형태의 전통놀이를 가지고 있습니다. 물론 논쟁이 되고 있는 놀이들이 우리의 전통놀이가 아니라면 바로 알고 똑바로 인식해야 합니다. 놀이라는 것은 그 당시의 사회의 모습을 반영하기도 한다 라는 말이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일본의 식민지배를 당했고 해방 이후 친일파 청산이나 친일 잔재를 온전히 청산하지 못한 실수를 범하였지만, 그렇다 하여 우리가 지금껏 알고 왔던 전통의 놀이가 우리의 뼈아픈 역사인 위안부의 노래라는 주장은 좀 더 조심스럽게 다가가야 하지 않나 생각해봅니다. 구스토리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